레노버 TWS 무선 블루투스 오 점 영 이어폰, LP40 이어폰, 베이스 터치 컨트롤, 스테레오 소음 감소, 긴 대기 시간 이백삼십 밀리암페어시, 만 오백오십오 원, 육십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댓글에 있어요. 레노버 TWS 무선 블루투스 오 점 영 이어폰, LP40 이어폰, 베이스 터치 컨트롤, 스테레오 소음 감소, 긴 대기 시간 이백삼십 밀리암페어시, 만 오백오십오 원, 육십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댓글에 있어요. 레노버 TWS 무선 블루투스 오 점 영 이어폰, LP40 이어폰, 베이스 터치 컨트롤, 스테레오 소음 감소, 긴 대기 시간 이백삼십 밀리암페어시, 만 오백오십오 원, 육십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댓글에 있어요. 레노버 TWS 무선 블루투스 오 점 영 이어폰, LP40 이어폰, 베이스 터치 컨트롤, 스테레오 소음 감소, 긴 대기 시간 이백삼십 밀리암페어시, 만 오백오십오 원, 육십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댓글에 있어요. 레노버 TWS 무선 블루투스 오 점 영 이어폰.